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이 시간에는 플리토 매도 1차 확정 의견 드렸습니다. 유튜브 커뮤니티 52분 전인, 그러니까는 11시 52분 정도 되겠네요. 11시 52분 정도에 플리토 35,400원 찍고 끝난 느낌이라고 분명히 커뮤니티에 의견 드렸고요. 이제 이미 수요일날 밤에 예상 시나리오를 올려드렸죠. 21일 목요일 어저께 35,000에서 37,000원 상투 찍고 대량거래 발생 예상했는데 어제는 세력이 잠잠하고 쉬었습니다. 그리고 수요일날 저녁 영상에 35,000에서 36,200원 고점이라고 했는데 거의 근처에 다가온 것 같길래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 중에서 저한테 연락처 알려주신 분들에게 카톡으로 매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끝난 느낌이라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해외 과외 수강자님들에게는 솔직히 조금 더 빨리 11시 40, 한 5, 6분에 카톡을 드렸습니다. 34,700원에 드렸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시간은요 11시 45, 6분이었습니다. 11시 45, 6분. 11시 45, 6분에 11시 45, 6분에 11시 45, 6분에 34,600원, 700원 사이일 때 해외 수강자님들에게 먼저 카톡을 드리고 그 다음에 저에게 연락 잘 해주신 일반 구독자님들에게 카톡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분차트상 폭락이 아마도 저희 구독자님들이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솔직히 이렇게 분차트가 확 빠질 줄은 제가 알 수 없거든요. 왜냐하면 저 유튜브 구독자님들이 얼마나 플리토를 보유하고 있는지 제가 모르기 때문에. 근데 생각보다 많이 빠진 걸 봐서는 아, 저 유튜브 구독자님들이 많이 사셨구나, 많이 사셨구나 느꼈습니다. 자, 이미 보신 대로 영상을 거의 근접했습니다. 제가 35,400원을 상투로 봤던 이유는 카톡으로 35,400원이 상투라고 말씀드렸고요. 봤던 이유는 이제 이 정도면 세력이 이제 끝날 시점인 것 같아서 제가 영상을 드리고 카톡을 드린 겁니다. 자, 그 근거는 뭐냐면요. 캐리소프트는 엄청나게 폭등했죠. 짝퉁 진이라 했던 캐리소프트 있죠? 캐리소프트. 여기 있네요. 캐리소프트 작년 4월부터 박스권 행진하여 급등 나왔죠. 캐리소프트도 7월 8일날 장중 33,000원 할 때 유튜브 커뮤니티에 끝났다고 매도 의견 드렸고, 그날 저녁에 게임 끝이라고 영상 만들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끝나버렸죠. 캐리소프트는 이렇게 많이 폭등했어요. 바닥 가격에서 900%까지 나왔는데 플리토는 이거 코로나 때 빼고요. 바닥 가격 11,000원에서 35,400원, 한 200 한 10%밖에 안 되죠. 거의 비하면 작아요. 그건 저도 인정합니다. 그러나 얘들 바닥 가격 17,000원, 18,000원 바닥 가격 기준으로 하면 정확히 딱 100%, 35,000원 넘었으니까 100%. 100% 뭐예요? 100% 뭔 거예요? 보통 세력이 기본이 짧게 먹으면 50%, 길게 먹으면 100% 먹어요. 그래서 100% 시점이 35,000원부터 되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 목요일날 저녁 영상에 35,000원 이야기를 했던 것이고요. 그리고 세력이 제 영상을 만약 봤다면 역행할 수 있기 때문에 37,000원까지 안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35,400원 정도에서 이제 끝난 것 같길래 의견을 드린 것입니다. 카톡으로 끝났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플리토 역서 분위기상은 더 갈 것 같죠? 그런데 쉽게 가기 힘들 겁니다. 왜냐, 일단 종목은 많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유튜브 추천주들 전부 다 보유하지 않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작년 9월부터 초대박에 났던 해외 주식 미국, 니오 바닥에서 5000%, 그 외 17개 미국 종목 전부 다 폭등 나왔습니다. 한 종목도 손실이 없었습니다. 올해 2월까지 최고 피크 찍었습니다. 루시드 모터스는 두 달 만에 320% 났고요. 또 다른 종목들 1000% 나는 종목도 많습니다. 저 영상 보시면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한국 주식도 뭐 플리토도 마찬가지, 초록뱀도 마찬가지, 아까 캐리소프트 50% 비중이었던 것도 마찬가지, 이 플리토도 50% 비중입니다. 초록뱀도 50% 비중이었고요. 초록뱀은 1340원이었고요. 추천가 기준 전부 다 저는 다 먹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요, 저는 유튜브 비공개 종목으로만 매매를 해야 하다는 개인 규정 때문에 못 먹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저 유튜브 현재 폭삭 망했습니다. 2월달 수강자, 아니 2월달 구독자 3200명 그대로입니다. 그러니까 계속 그 자리이기 때문에 유튜브 홍보 좀 많이 좀 해주십시오. 상부상조 해주시기 바랍니다. 발바미도 유튜브 키우고 싶습니다만은 구독자가 전혀 안 늘지 않습니다. 그리고 플리토 왜 이걸 매도 시점으로 1차 봤냐, 또 부연 설명하겠습니다. 자, 목요일날 세력이 끌어올렸으면 목금 월요일날 결제되죠. 금요일날 오늘 정리했기 때문에 금, 월, 화, 화요일날 결제되죠. 다음 주 월요일하고 화요일날이 무슨 날입니까? 카카오페이 공모 청약일입니다. 그리고 11월 3일날 카카오페이 상장일입니다. 카카오페이 상장을 대비하여 공모부터 세력이 작업에 들어갈 것이기 때문에 제가 이 플리토 상투 시점을 어저께와 오늘로 잡았던 것입니다. 어저께는 의외로 휴직이었고 오늘 결론적으로 폭등이 났던 것이고요. 이제 2차 상승이 있냐 없냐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2차 상승이 종목은 많기 때문에 좀 희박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현재 외국인 보유 지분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매도 의견 드린 시점 기준을 무엇을 잡았냐, 유튜브 영상 계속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외국인 보유 비율 최소 12%, 최고 18%까지 잡았죠. 그런데 보신 대로 11.92%입니다. 목요일날 저녁에 영상 만들 때가 11.87%입니다. 거의 12% 됐기 때문에 제가 판단하는 것은 매도 시점이 맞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목요일날 저녁에 긴급하게 혹시 저 때문에 그냥 계속 보유하실 수도 있는 주식 어린이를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든 것입니다. 그리고 주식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제가 예상한 이 매도 시점 35,400원 이 가격을 넘고 갈 수도 있습니다만은 저라면, 제가 세력이라면 저는 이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이 가격 그대로 끝낼 것입니다. 왜냐? 카카오페이 저라면 집중을 하겠습니다. 카카오페이에. 참고로 저는 카카오페이도 돈이 없어서 못 삽니다. 그리고 카카오페이도 유튜브 추천주이기 때문에 살 수도 없습니다. 공모에 참여도 못하고요. 저는. 왜냐고요? 백수니까. 상부상조하는 의미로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들, 저 추천주로 대박나신 분들 제발 좀 유튜브 홍보 좀 해주세요. 개인적으로 플리토 오늘 상투 의견 드렸고요. 카톡으로 11시 47분부터 매도 의견 게임 끝이라고 일단 의견 드렸습니다. 가벼워서 주가가 더 상승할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개인적으로 좀 희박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바닥에서 100%, 200% 또는 바닥에서 50%에서 100% 나오면 기본적으로 터는 게 맞습니다. 주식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아무리 이게 가볍다 하더라도 진짜 시총으로 따진다면 진짜 뭐 한 시총 4천억까지 8만까지 가능할 수 있습니다만은 그렇게 티나게는 세력이 작업을 하지 않을 겁니다. 현재 주도 세력은 외국인이지만 일단은 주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더 갈 수 있습니다만 저는 종목은 많기 때문에 제가 만약 시청자님들이라면 구독자님들이라면 저는 카카오페이에 올인하고 싶습니다. 저는 카카오페이를 살 수도 없습니다. 왜냐? 총알이 없기 때문에, 백수기 때문에. 플리토는 저 의견은 단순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